도전 문제 일 번. 요 식을 만족하는, 이 식을 만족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먼저 우리 x, y, z를 한 문자에 대해서 나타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요 식들이 다 같다 그랬는데 요 같은 식을 이렇게 k다 이렇게 놔주시면은 우린 바로 이분의 x가 k가 돼야 되니까 아, x는 이 케이구나 이렇게 써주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삼분의 y가 k가 돼야 되니까 y는 삼 케이구나 써주실 수 있고, 사분의 z가 k가 돼야 되니까 z는 사 케이구나 이렇게 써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식 a분의 xy 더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됐는데, 그럼 얘는 a분의 x가 이 케이, y가 삼 케이, z가 사 케이니까 결국은 a분의 이, 삼, 사 더하면 구 케이 이렇게 됐는데 이 값도 k가 돼야 됩니다. k가 돼야 되니까 아, a는 구가 돼야 되는구나 아실 수가 있고, 그래서 정답은 오 번에 구가 되겠습니다.